대한민국 트로트계에 박지현 신드롬이라는 거부할 수 없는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다. 그 중심에는 가수 박지현이 서 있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훈훈한 외모, 그리고 진심이 느껴지는 무대로 단숨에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는 이제 노래, 연기, 광고, 예능이라는 네 개의 축을 완벽하게 아우르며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확장하고 있다. 전통 트로트가 가진 애절한 감성과 현대적인 세련된 매력을 절묘하게 조화시키는 그의 능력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세대를 관통하고 공감을 이끌어내는 차세대 만능 엔터테이너의 반열에 올려놓았다. 그의 눈부신 행보가 왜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현상으로 평가받는지 그 이유를 깊이 있게 조명한다. 심금을 울리는 노래장인 박지현의 가장 큰 무기이자 본질은 단연 그의 목소리다. 깊은 울림과 폭발적인 호소력을 겸비한 그의 음색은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 그의 삶과 진심을 담아 듣는 이의 마음 가장 깊은 곳을 파고들어 움직인다. 그는 단순히 정해진 멜로디와 기교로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가사 하나하나의 의미를 자신의 이야기처럼 곱씹으며 감정을 오롯이 실어내는 진정한 노래 장인이다. 미스터 트롯와 같은 치열한 경연 무대에서 그가 보여준 못난 놈, 거문고야 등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희로애락이 담긴 한 편의 완벽한 드라마였다. 슬픈 노래에서는 관객의 눈시울을 붉히는 애절함을, 경쾌한 노래에서는 듣는 이마저 어깨를 들썩이게 하는 신명나는 흥을 완벽하게 전달하며 무대를 장악했다. 이러한 그의 능력은 젊은 세대에게는 트로트가 가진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게 하고 중장년층에게는 잊고 있던 시절의 깊은 향수를 선사하며 그 어떤 장벽도 없이 폭넓은 팬층을 아우르는 결정적인 원동력이 되고 있다. 모두를 놀라게 한 연기 신성의 발견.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다져가던 그가 던진 새로운 도전장은 바로 연기였다. 많은 이들이 호기심 반, 우려 반의 시선으로 지켜보던 가운데 SBS 예능 프로그램 나의 판타집을 통해 선보인 그의 연기는 모든 예측을 뛰어넘는 보석 같은 깜짝 발견이었다. 그는 주어진 역할에 놀라운 속도로 완벽하게 몰입해 마치 수년간 연기를 해온 베테랑 배우처럼 섬세하면서도 힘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 연기를 펼쳐 보이며 시청자들에게 신선하고도 강렬한 충격을 안겼다. 특히 그의 비언어적 연기는 압권이었다. 긴 대사 없이 오직 미세하게 흔들리는 눈빛과 찰나의 표정 변화만으로 복잡한 내면의 갈등과 말로 다 표현 못할 슬픔을 오롯이 전달하는 장면에서는 현장의 스태프들마저 숨을 죽이고 그의 연기에 빠져들게 했다는 후문이다. 그는 단순히 슬픈 표정을 짓는 것을 넘어 후회와 그리움, 체념이 뒤섞인 다층적인 감정을 눈빛 하나에 담아내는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었다. 방송 이후 전문가들은 타고난 재능이라며 극찬을 쏟아냈고 연기 신성이라는 새로운 수식어는 더 이상 과장이 아니었다. 이는 그가 가진 예술적 감수성과 깊이 있는 표현력이 노래라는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는 훨씬 더 넓고 깊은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음을 대중에게 확실히 증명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그의 연기력은 노래에서 보여준 탁월한 감정 해석 능력의 필연적인 연장선상에 있으며 앞으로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 배우 박지현으로서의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신뢰의 아이콘, 광고계를 접수하다. 박지현의 맑고 선한 영향력은 무대와 스크린을 넘어 까다로운 광고계로까지 빠르게 뻗어나갔다. 그는 아웃도어 브랜드 콜핑의 전속 모델로 2년 연속 발탁되며 반짝 스타가 아닌 지속 가능한 가치를 지닌 모델임을 확실히 입증했다. 이는 단순히 인기가 많다는 것을 넘어 그의 성실하고 진솔하며 건강한 이미지가 대중에게 얼마나 높은 신뢰를 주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지표다. 그는 카메라 앞에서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을 넘어 브랜드가 추구하는 건강하고 긍정적인 라이프 스타일의 이미지를 완벽하게 체화하며 브랜드 전체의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 이러한 그의 능력 덕분에 그는 아웃도어는 물론 신뢰가 중요한 금융, 정직함이 생명인 식품 등 다양한 업계에서 가장 선호하는 모델 중 한 명으로 떠오르며 광고계에 대체 불가능한 블루칩임을 스스로 증명했다. 예능으로 보여줄 진솔하고 유쾌한 매력. 박지현의 거침없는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오는 10월 첫 방송되는 에너 신규 예능 지독한 내비게이션도 괜찮아에 합류하며 예능인으로서의 새로운 모습을 예고했다. 길치로 소문난 동료 가수들과 함께 예측 불허의 좌충우돌 여행을 떠나는 콘셉트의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무대 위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는 180도 다른 진솔하고 때로는 엉뚱한 허당미 넘치는 유머러스한 인간 박지현의 매력을 마음껏 발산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완벽하게 계산되고 꾸며진 모습이 아닌 길을 잃고 당황하는 그의 꾸밈없는 일상과 솔직한 반응은 시청자들에게 더욱 큰 친근감과 건강한 웃음을 선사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다.
재능보다 빛나는 따뜻한 인성. 박지현이 이토록 많은 사랑을 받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그의 화려한 재능이나 출중한 외모를 넘어 그의 모든 행동에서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따뜻하고 깊은 인성에 있다. 그는 언제나 주변 사람들을 먼저 챙기고 대선배에게는 90도로 허리를 숙여 깍듯한 예의를 다하며 동료와 후배에게는 따뜻한 격려와 진심 어린 지지를 아끼지 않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긴 촬영 시간에도 지친 기색 없이 오히려 힘들어하는 막내 스태프들을 먼저 챙기는 그의 모습은 이미 업계에 널리 알려진 미담이다. 이처럼 무대 안팎에서 한결같이 보여주는 그의 겸손하고 진중한 태도는 그가 얼마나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인 동시에 좋은 사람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준다. 이러한 그의 훌륭한 인격이야말로 팬들이 그를 한순간의 스타가 아닌 자신의 삶을 걸고 오랫동안 믿고 응원하고 싶은 단 한 명의 아티스트로 여기게 만드는 가장 큰 힘이다. 박지현은 이제 막 떠오르는 신예가 아니다. 그는 이미 트로트 가수로서 그리고 잠재력 있는 배우와 방송인으로서 자신의 입지를 확실하게 다진 준비된 아티스트다. 노래에 담긴 뼛속 깊은 진정성, 연기에 담긴 섬세한 깊이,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변치 않는 따뜻함까지 모든 면에서 그는 대중에게 깊은 울림과 신뢰를 주며 차세대 만능 엔터테이너라는 수식어가 전혀 아깝지 않은 인물로 성장했다. 그의 빛나는 여정은 이제 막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으며 앞으로 그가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의 마음을 놀라게 하고 감동을 줄지 대한민국 전체가 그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